내 한마디 말만 하겠어. 맨날 첫날 방송하면 와가지고 신공주 너뿐만 아니야. 맨날 처음 와가지고 저런 것도 유튜브 하네, 저런 것도 방송하네, 저런 것도 유튜브 하네. 후원이라도 해주고 말해봐. 후원해주고 말하면 뒷발차기로 날려버릴 수가 있어. 후원이나 해주고 말해봐. 너 내한테 뭐 오이라도 사줬니? 반찬이라도 사줬어? 쌀이라도 사줬어? 그래놓고 혼수도질이야. 뭐 그런 후원에 관련해서 얘기를 할 수 있긴 한데 너가 말하는 폰세가 그래. 너의 생각이 말끝에 나와 있어. 저런 것도 유튜버네? 라는 느낌이 나, 나는. 너 그런 사람도 많이 봐왔고. 그딴 식으로 살지 마라. 글을 못 읽니? 눈이 안 비니? 눈이 안 보여? 글을 못 읽어, 한글 못 읽어. 신공주인지 김공주인지 종공주인지 모르겠는데 한글 눈 안 비니 진짜. 채팅 안 보이니? 어? 채팅으로 후원은 1,000원부터지만 자율적으로, 자율이 뭐겠니? 자유롭게 후원을 해라. 나는 강요가 아니야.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한글 못 읽니? 이해 못하니? 뇌 딸리니? 그지 같은 년들이 진짜. 신공주가 아니고 신시녀겠지? 사람 그렇게 함부로 무시하지 말고 사람 그렇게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 경고입니다 진짜. 뒤지고 싶지 않으면 아가리 쳐다물어라 씨새끼야. 아, 욕을 해서 죄송한데요. 욕을 해서 죄송한데 너희들이 먼저 막 갔잖아. 너희들이 먼저 막 나갔잖아. 먼저 나를 무시했고 먼저 나를 그렇게 되고 내 상황을 알지도 못하면서 아르바이트를 못해서 취미로라도 활동하자 해서 취미로라도 하자 해서 시작했는데 말을 그딴 식으로밖에 못해요.
정말 내 앞에서 지나갔으면 한 대 맞았어 너. 나 싸움 잘해. 장난 아니고. 뒤지고 싶지 않으면 내 눈앞에 띄면 죽여버릴 거야 진짜. 진짜 정신없이 때린다 막.